네, 안녕하세요, 비엘 소장님. 오늘 또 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시부님.
네, 소장님, 최근에 해운대 홈플러스 부지 관련해서 기사가 하나 났었죠?
네, 맞아요. 일전에 홈플러스 관련해가지고 짧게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.
네, 제가 알고 있기로는 초고층 오피스 빌딩이 들어온다고 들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.
마린시티 내 초고층 빌딩이 들어올 예정인데요. 칠십 층대 실버타운과 오십 층대 업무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. 건축 허가가 난, 난 다음에는 지하 안정성 영향평가만 남았는데요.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그럼 예정대로 이제 오피스 빌딩이 들어오고 여기에 실버타운까지 같이 들어오게 되면 마린시티에 큰 공사가 두 개 들어오는 거고, 여기에 이제 업무시설이 들어온다는 건 일자리가 생긴다는 건데 마린시티가 얼마나 좋아지려고 그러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
저도 궁금합니다. <laughs> 해운대 가장 부촌에 입지한 오피스 빌딩인데요. 규모는 지하 팔 층, 지상 오십삼 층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. 섹션 오피스와 서비스 오피스로 구분되어 있는데요. 사 층부터 삼십 층까지는 약 이천 평의 공용 업무 지원 시설과 섹션 오피스로 전통적인 오피스 형태의 시설이고요. 삼십일 층부터 오십삼 층까지는 serviced 오피스로 ocean view가 나오고 업무 공간과 쉴 수 있는 공간을 함께 제공하는 업무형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일 인 기업 사무실 또는 기업 단기 숙소나 세컨하우스까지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구조네요. 가운데 여기 두 동 사이에 있는 거, 여기는 어떤 용도일까요?
아, 네, 여기는 비즈니스 라운지예요. 해운대 ocean view가 나오면서 스카이 라운지에 휴게 공간을 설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
아, 그러면 일하다가 쉬다가 바다까지 볼 수 있는, 뭐 어찌 보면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
그죠? 머리가 복잡할 때 쉬러 올라가면 됩니다. <laughs>
<laughs> 자주 가야 되겠네요.
계속해서 보시면 일 층에는 약 천삼백 평에 달하는 중앙정원이 생기는데요. 이곳은 지역 주민들과 함께 쉴 수 있는 푸른 공간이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. 삼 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이고요. 편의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홈플러스가 없어진다고 생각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네,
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홈플러스가 지하 일 층에 입점 예정이라고 해요. 이 동네에 홈플러스가 없어지면은 안 되겠죠. <laughs> 또 지하 일 층에 오백 평 규모로 입주사를 위한 호텔급 웰니스 시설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
그렇죠.
너무 좋겠죠?
웰니스 시설은 굉장히 많이 들어봤는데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르는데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.
네, 웰니스 시설이란 업무를 하면서도 동시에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까지 챙김으로써 업무의 능률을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는 개념의 지원 시설이에요. 예를 들어 헬스장, 뭐 피티룸, 그리고 필라테스, 사우나 시설 등등 들어올 예정이에요.
밥은 주나요?
밥은 안 줍니다.
아, 밥이 중요한데 밥을 안 주는.
<laughs> 여기 근린생활하고 같이 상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.
<laughs> 음. 네네네. 아, 그렇죠. 어, 맞습니다.
네. <laughs>
예. 어쨌든 여기도 빨리 어, 들어와서 구경했으면 좋겠어요.
네, 요즘 트렌드가 일과 쉼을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일의 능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화-, 업무 환경과 잠시의 쉼에도 바다를 보며 호텔식 라운지에서 쉴 수 있는 공간, 생각만 해도 너무 멋지네요.
어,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이제 꿈의 오피스라고 불리는 곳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빨리 지어져서 저도 <laughs> 그 이 라운지에서 좀 쉬어봤으면 좋겠습니다.
그죠. 이제 막바지에 다다른 해운대 홈플러스 부지, 많은 관심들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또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면은 영상에서 바로바로 업데이트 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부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
아, 네, 소장님 다음 소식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